적양배추, 효능과 부작용. 오늘은 양배추보다도 더 친숙한 적양배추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적양배추가 보라색을 띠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반 양배추보다 안토시아닌 성분이 훨씬 풍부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입니다. 적양배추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봅니다. 다이어트. 대표적인 저열량 칼로리로 지방이 적은 식품인 것에 동시에 섬유질이 다량으로 포함되어 있어 조금만 섭취해도 포만감을 주고 몸속의 지방을 분해하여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성인병 예방. 적양배추에는 칼륨, 셀레늄 성분으로 인해 체내에 쌓여있는 나트륨 분해 및 배출을 도와 혈관 내에 쌓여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는데요. 이로 인해 다양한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간 기능 회복. 적양배추 하면 빠질 수 없는 비타민인 비타민 U 성분은 위장 기능을 강화해주어 간에 쌓인 노폐물들을 몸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이로 인해 간 기능을 활성화하여서 간 기능 회복에 뛰어나다고 합니다. 피부 미용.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으로 인해 체내에 쌓여있는 활성산소와 노폐물들을 제거해주어 주름과 피지 그리고 여드름과 잡티 생성을 억제해주는데요. 이로 인해 피부를 깨끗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눈 건강. 눈 건강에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안토시아닌 성분은 시력을 보호해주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 성분은 적양배추에 다량으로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장 건강, 빈혈 예방. 풍부한 식이섬유로 인해 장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숙변을 제거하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철분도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부작용. 적양배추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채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평소 몸이 차가운 분들은 소량의 섭취를 취해 주어야 하는데요. 몸이 찬 분들이 이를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에는 설사, 복통 등과 같은 위장 관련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정량이 아닌 과한 양을 섭취한다면 혈당이 떨어질 수 있으니 저혈당이신 분들도 되도록이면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